희망을 담아 꿈을 꾸는 새로운 직업들. 어떤 직업들이 새로 생겨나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국내 직업입니다. 태교하랴, 출산 준비하랴, 육아 계획하랴. 아이 낳는 것도 힘든데 키우는 것은 더 힘든 법. 여자라면 누구나 해봄직한 고민들을 휙 날려버리는 전문가가 있으니 그 이름은 바로 임신, 출산, 육아 전문가. 노인 인구 1,000만 명 시대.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인생 후반부가 길어졌습니다. 노년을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인의 건강과 경제적 관리는 물론 죽음에 대한 사전 준비까지 돕는 전문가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노년 플래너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열악한 주거 환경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행복한 삶의 터전을 만들어주는 전문가가 있다고 하는데요. 취약계층은 물론 전 국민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도록 돕는 주거복지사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초고속 인터넷망 구축은 물론 인터넷 보급률 98%를 자랑하는 IT 강국 대한민국. 하지만 인신공격성 악성 댓글의 난무, 개인정보 유출 등의 부작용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에 해결사로 나선 사람이 있다는데요. 바로 사이버 평판 관리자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다? 인간의 마음을 읽고 감성을 자극해 우리 모두에게 유용한 기술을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을 연구하고 인간에게 감동을 주는 감성 인식 기술 전문가입니다. 결혼한 부부 세 쌍 중 한 쌍이 이혼할 정도로 이혼율이 높은 우리나라. 이혼이 사회 문제가 되면서 관련 직업인도 생겨나고 있는데요. 이혼 상담사는 부부의 심리 상담을 통해 관계 회복의 여지를 살피고 자녀 양육에 대한 법률 자문을 해주는 등 이혼에 직면한 부부가 신중한 결정을 하도록 돕습니다. 무분별한 도시개발의 시대는 갔다. 도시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하면서 주민들의 거주 환경을 개선하는 도시재생 전문가는 주민들과 함께 힘을 합쳐 모두의 삶의 질을 높이는 보람찬 직업입니다. 전 세계 기업, 공공기관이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바로 이익 극대화, 사회공헌, 그리고 환경보호. 이 세 가지를 지키며 경영을 하도록 돕는 전문가가 있는데요.
기업과 공공기관이 사회적 가치를 이루며 성장하도록 전략을 짜는 사람, 바로 지속가능 전문가입니다. 건물을 짓기 전 완공 상태를 미리 볼 수 있다면 이것을 가능하게 한 직업인이 있으니 바로 BIM 디자이너. BIM은 컴퓨터로 시설물의 모든 정보를 3차원으로 구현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3D 기법으로 건물을 설계하는 BIM 디자이너가 건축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제 건축물은 단순히 생활과 업무의 공간이 아닙니다. 자연과 생태 환경을 보존하고 에너지 효율을 높여 인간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친환경 건축물을 짓는 녹색 건축 전문가를 주목해 주세요. 각박한 도시 생활에 지친 당신, 숲으로 떠나라. 자연으로 삶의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사람이 있는데요. 산림을 통해 신체의 건강을 돕고 마음을 정화하는 전문가, 산림치유 지도사입니다. 과학 분야에 활용되는 다양한 연구 장비, 중요한 일에 쓰이는 장비인 만큼 까다로운 관리는 필수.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로 똘똘 무장해 관리하는 전문가가 있으니 바로 연구장비 전문가인데요. 연구개발 활동에 전문적인 지원을 돕는 신직업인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국내에 새롭게 도입될 신직업, 혹시 눈길이 가는 직업이 있었나요? 보다 새로운 세상을 경험해보고 싶다면 신직업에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장점을 살리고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